네, 공이 트윈파워 이천 번 모델입니다. 일단 요 노브는 제가 일단 요 축하를 할 거고요. 그리고 좀 돌려보니까 백래시가 생겨요. 지금도 밀렸죠. 이거는 분리 상태고, 돌려보면 가끔씩 조금 전에도 잡혔었거든요. 이런 식으로 백래시가 생깁니다. 네, 그래서 이런 부분들 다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이 모델은 안에 보시는 바와 같이 그리스를 너무 많이 뿌려주셨네요. 이런 부분들요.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세트 작업 완료했고요. 어, 예. 네, 피니언 기어는 역시 좀 연식이 오래되고 사용감이 좀 많다 보니까 약간의 마모는 보입니다. 예, 드라이브 기어도 역시 조금 마모는 있는데 전체적으로 상태는 양호해 보이네요. 예, 크로스 기어는 타고 넘은 흔적 없고요. 상태 좋습니다. 예, 이 모델 같은 경우에 내부 베어링은 전혀 이상 없습니다. 예, 작업 완료됐습니다. 어, 역회전 하는 부분은요, 그 one-way 클러치 부분입니다. 교환했고요. 그리고 핸들 노브도 제가 일단 튜닝 해가지고, 아, 완료됐습니다. 백래시 없습니다. 예, 작업 완료되었습니다.